발만 찍고 있어. 개맛있겠다. 2월 초 1월 말.
이거는? 이건 별론가? 그게 그거 아니야? 뭔가 달라.
오. 이거 맞아? 영상적이. 아니, 내려봐. 아니 그냥. 나 먹었어?
이거? 아, 나온 거야?
너 왜 이렇게 좋아해?
나와도 돼, 손?
난 나야 좋지.
이게 더 실물이랑 비슷해.
이거 이름 얘기해줘. 아, 우리 어린데. 21살이 아무것도 아닌데.
재수하느라 1년 날라갔어.
20살이랑 21살이 달라.
왜 달라? 아, 난 노는 게 힘들어, 이제.
아니 그게 아니라 체감이 다르잖아. 우린 이제 아기가 아닌 것 같잖아.
맞아.
20살 때는 되게 우쭈쭈 아기 느낌이었는데 아무것도 아니야.
뭔가 뒤에 하나가 더 생긴 느낌이야. 동생 생긴 느낌이.
맛있어?
이거 맛있어. 이거 술랑 하나 더.
먹을래.
이거 맛있지? 이거 맛있지? <laughs> 그래서 너 주량 제대로 모른다 했나? 몇 번까지 마셔봤는데?
두 잔인 것 같아, 주량. 두 잔 넘어가기 힘들어. 근데 새벽 반까지 마셔봤어.
이게 이렇겠네, 기억을?
안 이러는데?
주량이 두 잔인데 새벽 반까지 먹었다고?
응. 주량이 뭐야? 내가 거기까지 마셨을 때 안 힘든 거잖아. 두 잔 넘어가면 힘들어. 근데 필름 끊긴 적은 없어.
약간 머리가 무거워지는 시점? 그게 두 잔이야? 생각보다 진짜 열심히구나. 미적분 개념 교재 추천. 아쉬웠어?
그냥 데킬라.
마셔봤어, 데킬라?
아니?
그냥 데킬라.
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 토마토 좋아해?
스테비아만 좋아해. 이렇게, 아.
아.
<laughs> 근데 그러다 무릎 안 좋아져가지고.
아, 대화 내용이 할매.
아, 늙었어, 21. 어?
말할까, 그냥?
저 혹시 온도 조금만 높여주실 수 있어요? 추워서 난방 온도 조금만 높여주실 수 있어요?
감사합니다.
근데 맛있다.
또 가자.
<laughs> 괜찮아, 만져도 돼.
헉, 맛있겠다. 미친 거 아니야?
어디에 넣은 거야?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
야, 냄새가 좋아. 여자 둘이서 안주를 세 개.
영상이야?
응.
판에다가 했어. 가서.
에라이. 나는 근데 한 잔만 먹어도 빨개져. 나 한 잔만 지금도 빨갛잖아.